이름 내가 사랑하는 사람 수선화에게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내가 사랑하는 사람 시 여러분에게 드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그루 나무에 그늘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햇빛도 그늘이었으면 기쁨이 아니다. 나무 그늘이 앉아 나잎 사이로 반짝이는 性感。 있으면 기쁨이 아니다. 사랑도 눈물 없는 사랑이 어디 있는가? 나무 그늘에 앉아. 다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의 모습은 그 얼마나 고요한...